시월 삼십일
봉사자 여러분,
온라인에서 만나요.
양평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시월 삼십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오디오북 낭독 봉사자 감사의 밤이 진행됩니다. 유튜브, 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라이브로 방송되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더불어 다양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 저녁 일곱 시에 꼭 만나요. 지금까지 양평군 사회복지협의회 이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월 삼십일 저녁 일곱 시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양평 희망나눔의 회장 임청호입니다. 아, 양평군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시월 삼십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오디오북 낭독 봉사자 감사의 밤을 진행합니다. 유튜브, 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라이브로 만나요. 꼭 만납시다. 토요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양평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동화 읽어주기 낭독 봉사를 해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 뜻깊은 행사를 진행합니다. 시월 삼십일 오후 일곱 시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조니 유통대표 이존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양평군 어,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행사가 열려서 이렇게 홍보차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시월 삼십일 날 저녁 일곱 시에 유튜브, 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동시 어, 라이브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 내용이 어떤 거냐면 오디오북 낭독하시는 분들의 감사의 밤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차 이렇게 홍보 앞에 영상 앞에서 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문화 가정지원센터 화이팅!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오는 시월 삼십일 저녁 일곱 시에 아름다운 목소리를 기부하신 여러분들을 위한 감사 행사를 진행합니다. 참여하신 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마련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꼭 오세요.
오디오북 낭독 봉사자 감사의 밤.
시월 삼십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라이브로 만나요.